하지만 저는 이러한 최 처장의 발언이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내용이 다소 저질스러운 표현을 수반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최 처장 또한 언론 자유를 누리는 시민으로서 공직에 있는 사람들을 평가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진짜 문제는 안녕하세요. 정상적인 또라이 아이엠지용 심지용입니다. 인사가 만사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격언입니다. 여기서 인사는 사람에게 일을 시킨다는 의미인데요. 어느 조직이건 간에 대표가 혼자서 모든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급여를 주고 사람을 고용합니다. 그것 또한 관리하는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인사만을 전문적으로 하는 부서를 만드는 것이 필수적이죠. 한 명의 존재가 100명을 먹여 살린다는 말이 있는 것을 봐도 알 수 있듯이 좋은 인재를 뽑는 것이 인사 책임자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그에게는 비단 사람을 뽑는 것뿐만 아니라 미래를 읽고 그때를 대비해서 꼭 필요한 인재상을 만드는 것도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국가적으로도 정부가 바뀌면 수장이 바라는 인재상도 변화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내 정부에서 일할 공무원의 인사, 윤리, 복무 등을 관리하는 인사혁신처장을 임명하곤 하는데요. 대부분의 대통령이 그렇듯이 이재명 대통령 또한 자신에게 우호적이었던 인사를 인사혁신처장에 임명했죠. 매번 정권을 잡으면 요직에다가 자기 사람을 심는 걸 비판하곤 하는데 사실 이건 뭐라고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선거에서 이기려고 박터지게 싸우는 건 결국에 내가 바라는 세상을 만들어보기 위함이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뜻이 맞는 사람을 요직에 앉히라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해당 직위에 내정된 인사의 자질에 주목해야 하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새 인사청장은 그 자리에 앉을 만한 능력을 갖고 있을까요?
지금까지 제기된 정부 초대 인사처장인 최동석 씨의 문제를 종합하면 과연 그가 그 직을 맡을 만한 역량이 있는 분인지에 대한 의구심을 지울 수 없는데요. 정치권이나 언론들은 과거 그가 했던 발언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최 처장이 과거 이 대통령을 평가한 부분인데요. 그는 방송에 나와서 이 대통령을 향해 민족의 구원자라고 표현하면서 이 나라가 결국에 이재명 국가가 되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었죠. 나아가서 대장동 개발을 보면 이 대통령의 천재성을 엿볼 수 있다 라고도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다른 진보 정치인들에 대해서는 비판의 칼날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먼저 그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퇴임사를 읽고 문재인이가 완전히 멍청한 인간이었거나 윤석열을 후계자로 생각했거나 이 둘 중에 하나 라면서 그렇지 않고는 다른 해석을 할 수 없다 라고 주장하기도 했죠. 이어서 대통령 선거가 2022년 3월 9일에 있었고 윤석열에게 정권이 넘어간 것을 보고 너무 기쁜 나머지 다시 출마할까요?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라면서 제정신이 아니고서는 어떻게 설명이 안 된다. 내 상식으로는 이렇게 이야기한 부분이 드러났습니다. 정청래 의원에게는 항상 자기가 돋보이는 곳에 나타나서 자신을 과시한다는 평가를 내렸고, 김경수 전 의원을 향해서는 비서로서만 적격이다 라고 평가했다고 전해졌는데요. 이 밖에도 조국 전 민정수석을 비롯한 이번에 장관으로 입각한 분들에 대해서도 막말에 가까운 비판을 했던 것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최 처장의 발언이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내용이 다소 저질스러운 표현을 수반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최 처장 또한 언론 자유를 누리는 시민으로서 공직에 있는 사람들을 평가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진짜 문제는 박원순 시장에게 피해를 받은 피해자에 의한 표현과 강선우 의원의 갑질을 몰랐다는 답변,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인사 기준을 비판한 겁니다.
먼저 그는 고 박원순 서울시장에게 성폭력을 당한 피해자의 변호인에게 치료를 받아야 할 것으로 보인다라면서 피해자의 신원을 우리가 전혀 모르는데 도대체 누가 어떻게 2차 가해를 한단 말이냐 라고 이야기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네, 맞습니다. 우리는 피해자가 누군지 정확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정치권이나 온라인에서 그분을 모욕하는 말들을 너무나도 많이 했었죠. 그럼 결국 피해자는 그걸 듣고 자신에게 하는 말임을 알았을 텐데 거기에서 받는 2차 가해는 누구 책임이었을까요? 또 집에서 TV와 신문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강선우 의원에게 제기된 갑질 논란을 모르셨다고 했는데 정부의 인사 책임자가 되실 분이 이렇게 인사에 관심이 없으셔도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당시에 강 의원은 온 언론이 주목하는 유명인사였기 때문이죠. 더불어서 그것이 지켜지지 않아서 문제였지 문재인 정부의 인사 기준은 일반 시민들의 눈높이를 충족할 만한 거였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는데요. 이런 생각을 가진 인사혁신처장이 관리하는 정부의 인사 원칙이 어떻게 될지 저는 참으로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합니다. 성비위를 저지른 이와 갑질하는 사람에게 어떤 평가를 내리실 건가요? 적재적소, 인사를 잘하는 사람은 그 자리에 맞는 인재를 잘 찾아낸다고 합니다. 이번 인사처장은 과연 그런 사람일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